10월 21일 과거의 오늘, 짧지만 강렬한 역사 이야기 타임노트와 함께합니다. 1520년 오늘 페르디난드 마젤란은 남아메리카 남단에서 대서양과 태평양을 연결하는 좁고 구불구불한 해협의 입구를 발견합니다. 이 해협은 이후 마젤란 해협이라 명명되었으며 11월 1일 탐험대가 실제 통과를 시작하면서 세계 최초로 두 대양을 잇는 중요한 항로를 개척하게 됩니다. 1805년 오늘 영국 해군의 호레이쇼 넬슨 제독은 트라팔가 근해에서 프랑스 스페인 연합 함대를 상대로 극적인 승리를 거둡니다. 이 전투에서 넬슨 제독은 전사했지만 영국 해군이 이후 약 100년간 해상 패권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1879년 오늘 토머스 에디슨이 탄소 필라멘트 백열전구를 40시간 이상 안정적으로 작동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이는 단순한 조명 발명을 넘어 인류의 밤을 바꾸고 전기 문명의 대중화를 이끄는 혁신의 불빛이 됩니다. 1881년 오늘 조선에서 흥선대원군 계열과 일부 남인 강경파가 고종을 폐위하려는 쿠데타를 모의했으나 사전에 발각됩니다. 이풍래와 이윤용의 고변으로 안기영, 권정호 등 30여 명이 체포되고 추대 대상이었던 이재선 또한 투옥되며 사건은 미수에 그칩니다. 1994년 오늘 서울 성수대교가 출근 시간대인 오전 7시 38분경 갑작스럽게 무너져 내리는 대형 참사가 발생합니다. 이 붕괴로 인해 당시 다리를 지나던 차량들과 32명의 시민이 사망하는 비극이 발생했으며 부실공사와 유지보수 소홀이 빚어낸 한국 사회의 안전 불감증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기록됩니다. 오늘은 세계 지렁이의 날입니다. 찰스 다윈이 지렁이의 생태학적 중요성을 기록한 책을 출판한 것을 기려 토양을 비옥하게 하고 생태계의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지렁이의 가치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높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계 나초의 날이기도 합니다. 1943년 멕시코에서 나초를 처음 만든 이그나시오 나초 아나야를 기념하며 그의 창작 간식이 전 세계로 퍼진 역사와 문화를 함께 즐기고 소개하는 날입니다. 기억해야 할 오늘의 이야기 타임노트와 함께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다음 여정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함께 만나요.